아닌데. 네, 감사합니다. 아, 아 뭐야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오, 귀여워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해요.
아, 감사합니다. 어, 감사해요. 은찬 애인.
너무 귀여워.
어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귀여워.
아, 감사해요. 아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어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잠깐만, 어떡하래. 어, 너무 귀여워. 가이. 아, 귀여워, 귀여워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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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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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엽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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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엽이. 정말요? 저 뽑아주세요. 저, 저, 저. 저, 저, 저. 감사합니다. 정엽이 사랑해주세요. 정엽이만. 다른 사람 말고. 정엽이만. 정엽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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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엽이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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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왜 이렇게 땀나냐?
형 점프 무슨 일이에요?
아, 점프해가지고.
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
너무 재밌었습니다. 실제로 보는 게 훨씬 더 멋있었던 것 같아요. 정찬, 베레모 너무 귀여워가지고. <laughs> 어, 저 죽을 것 같아요, 지금. 아, 어떡해.
아, 감사합니다. 고생했어요, 진짜로. 오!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시켜줄게요.
감사합니다.
열심히 해요.
네.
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감사, 감사해요. 화이팅. 오, 오, 반응.
뭔가 좀 신기해요. 뭔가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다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.
진짜 정이 많이 들었나 봐요. 저 이렇게 정이 많이 들 줄 몰랐거든요.
한 번만 더 해보고 싶다, 무대를.
떠나고 싶지 않습니다. 무대 더 하게 해주십시오.
일 등해서 저희 팀원들이 좀 그 만점을 받아갔으면 좋겠어요.
코리아상!
이란이야! 원보이즈!
마샤! 화이팅!
어떻게든 살아남아서 전 세미파이널 가고 싶어요. 보여줄게 이게 다가 아니에요.
밴드메이커 여러분들 믿고 있으니까요.
세미파이널 무대에서 뵙겠습니다, 여러분.